나는 죽을 때가 제일 재밌다고? 예 <웃음> 그러시겠죠 <웃음> 이건 해봅시다 어, 당신의 캐릭터 이름은 두 글자입니까? 예 내 걸렸어, 안, 안, 움직여. 이번에 중구만 리메이크 받는 게 아니라, 그 토크도 그 빨간색 애돈이 생긴다고 합니다. 왜 이래? 저기요? 유튜버입니까? 그, 럴 겁니다, 아마. 어. 그러겠죠? 여성입니까? 아닙니다. 당신의 캐릭터는 두 글자입니까? 예. 마인크래프트와 관련이 없습니다. <laughs> 게임을 하는 유튜브입니다 예 방송에서 욕을 합니까? 그럴겁니다 안경을 낍니까? 아니요 얼굴을 잘 보여주지 않습니다 랜덤 채팅에 그녀의 주인공 뭐 개소리야 <laughs> 그게 뭔데 아 네이버 웹툰 그거 말하는 건가? 아니요 트위치 스트리머입니까? 예 아니요 노란색 아닙니다 총게임... 아니요 가죽에 있는 네발 동물입니까? 번호번호 두번 아니야? 아닌가? 아니, 아닐걸요? 매우 야한 미니스커트를 입고 있습니까? 아니요? 사용시 바닥에 끌립니까? 아니요? 캐릭터 주요 챔프가 탈론입니까? 아니요? 와우 또는 롤과 관련, 아니요? 어, 막 죽음과 관련 있습니다. 어, 데드 바이 데이라이트니까? 2018년 기준으로 올해 성인 됐습니까? 아니요? 당신의 캐릭터 이름 은 음식 이름과 이고 2018년 거야 설마? 아니요? 이름이 당신과 안 같습니다. 보라색 머리 아니고요. 치도리 카메 뭐뭔 소리야 치도리? 나루토? 가토벨티를 왜 쳅니까 제가? 서른 살 아니고요. 뭐야 아닌데? 머독이당? 이거 아닌데? 구독자가 10만명이 넘나요? 아니요 동물이나 꼬리가 달려있나요? 보노보노 대머리잖아 꼬리도 없고 꼬리 있나? 보노보노 꼬리 있나요 여러분? 기억이 안나네 보노보노 꼬리 있어? 어, 꼬리 있다고 합니다 어, 회사의 사장입니까? 아니요 마인크래프트 관련이 없고요 머리에 리본 있나요? 아니요 동물의 모습입니다 트위치 스트리머고요 당신의 캐릭터 별명이 원숭입니까? 해달입니다. 퇴출의 불은 계승할 겁니까? 뭐뭔 소리죠? 아니요. 노란머리 아니구요. 안경을 안 낍니다. 당신을 잠들게 합니까? 수면방송입니다. 아프리카 TV와 관련 없습니다. 아름다운 여자입니까? 아니요. 웹툰 <laughs> 출신 아니고. 당신의 캐릭터 이름에 동물의 이름이 들어갑니까? 아, 들어가는데? 네 히오스와 관련 없습니다. 왕족 아니구요, 마인크래프트 안 나옵니다. 공포 게임을 즐겨합니다. 게임입니다. 네, 아니요, 남자입니다. 모바일 게임과 관련 없구요. 어, 드디어 질문 49번째 만에 나왔다. 드디어 나왔다 선택한 캐릭터가 44일에. 아, 많이 나왔네? 어, 아, 44분 감사합니다. 보셨죠? 자, 이렇게 안 유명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